나무관세음보살. 드디어 득도를 하다 보니 이제는 관심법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나는 미륵이니라. 지금 구독도 안 누르고 매번 도둑 방송 보는 새끼들 뜨끔할 거야. 당장 구독 누르지 못해! 맨날 검색해서 보고, 응? 안 그래도 쓰레기 방송 120명밖에 안 보는 쓰레기 방송 구독 눌러주길 바랍니다. 뜨끔할 거야. 이제 관심법을 쓰다 보니 내 비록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지만도 방구석에 눈을 내리게 할 수도 있고, 축지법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아유, 이거 왜 안 들어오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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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리고 내가 한 3명 정도는 보일 것이디라. <laughs> 오늘은 여 구미에 있는 대원사라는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기로 할 거예요. 절을 매일매일 가다 보니 요즘 불심에 불교의 기회를 하다 보니 부처님이 매일 보고 싶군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공대공 독일최고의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식력구역시 사리자 시적법공상 불생불멸 불구 부정 부정 불강 지고 공중무색 무수상 행식 무한이비슬신의 무색 성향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 진무고 진멸도 무지 영무득 이무소득고 보리살타 의반야 바라밀다. 고심무가예 무가예고 무효공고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이반야 바라밀다 고르간역타라 삼막삼보리 도지바냐 바라밀다 시대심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모등공주 명체일제고 이질불어 고슬반야 바라밀다주.
즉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 오늘도 여기 부처님 손바닥 앞에 와서 정기를 가다듬고 있어요. 주위에 있는 사람 하나 없다네. 나의 벗은 여기 귀여운 고양이 새끼. 여기가 고추가 있어요. 고양이 동자승쯤 되겠군요. 가자, 나의 똘마니. 절을 한번 돌자. 따라오렴. 이리와. 이 새끼. 지 편한 대로 사네. 아까는 잘 따라왔으면서. 대원사차례. 이 구미에 있는 대원사 아주 뭐 좋습니다, 여러분들. 경치도 맑고. 아유. 아유, 스님 두 분이 계시네요. 보십시오, 여러분들. 저는 파계승이라서 사실은 무속신앙인이거든요. 전국의 명산과 절을 다니면서 종파는 불교지만 뭐 요래저래 한번 공양 드리고 막 이렇게 돌아다녔어. 오늘 낮에는 직지사를 다녀왔고 올라온 김에 그 다음에 여기 구미에 또 좋은 대원사가 있다 한번 좀 촬영 좀 하고 이렇게 가려고. 제가 방송을 하는 사람이라서 구독자들이 이거 보고 이렇게 내가 소개를 해달라 하더라고요. 절이나 명소 이런 데 가서 좀 촬영 좀 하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강아지 어제도 봤는데 요놈하고 고양이 저놈하고 오더라고, 사람들한테. 이래저래 희한하더라고요. 아이고, 요 스님도 계시네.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고 있어. 네. 여기 보면 해운소도 있고. 고양아, 이리 오거라. 야옹. 줄 건 없다. 따라만 다니려. 오르만져 주지. 귀여운 고양이 녀석. 이시여, 지금 사마귀 당랑권의 고수와 지금 붙고 있는 거야. 어우, 이 대단한 자식. 아니, 이것도 흑사마귀인데. 이 무시무시한 당랑권 소유자, 이 새끼 그걸.
아니, 그러면 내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당랑권은 고양이의 호권에 맥을 못 추다니. 아유, 스승님, 스승님 모시겠습니다. 저에게 묘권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뭐 나이하고 이런 건 다 상관없습니다. 한 방에 뻗어빛네요. 아유, 스승님, 무릎 꿇겠습니다. 이 새끼 불교에서 살생을 금하라 했건만 넌 정말, 어? 불심이 없는 아이로구나. 뭐 아픈 척을 해. 저 새끼 저거 죽었나? 어이, 당형, 괜찮아? 아이고 씨발, 내가 고양이 저 내 공격할라. 아직 죽지 않았어요. 살릴 수 있어, 이 새끼. 매도 심폐소생술을 해줘. 야, 손으로 찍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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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죽이진 않았기에, 살생을 금하지 않았기에 한번 용서하겠다.